요즘 가장 핫한 칫솔 살균기. 쿠팡 인기 칫솔 살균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오투케어 오픈형 칫솔 살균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벽에 딱 붙여놓으면 깔끔하게 정리되고 원적외선으로 살균까지 해준다고. 전기코드나 USB로 전원 공급되니 장소 구애 없이 사용 가능. 음이온 기능까지 있어서 칫솔뿐만 아니라 공기까지 상쾌해지는 기분임. 가정용으로 딱 맞는 이 제품, 깔끔한 사용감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유토렉스 칫솔 살균기 UTC-54500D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벽에 딱 붙여놓으면 공간 절약에 딱임. 세라믹 히터로 살균되니까 칫솔을 뽀송뽀송하게 유지할 수 있어. 게다가 전기코드나 USB로 전원 공급되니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음. 거울 기능까지 있어서 아침에 세수하면서 간단히 거울도 볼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깔끔한 디자인으로 욕실 인테리어에도 good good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리썸 AI 스마트 케어 칫솔 살균기를 바로 가져와 봤음. 벽에 걸어두기만 하면 원적외선으로 칫솔을 깔끔하게 살균해주는 게 신기함. USB 충전식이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 좋음. 다용도 살균함까지 있어서 다른 작은 물건들도 살균할 수 있다니 완전 개이득. 가정용으로 딱인 이 제품, 쿠팡에서 바로 구매 가능하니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